다윗 구조대 출동!
주님 내게 다가와 내게 말씀했죠. 나의 마음 바라보며 나를 선택하셨다고. 처음엔 두려웠죠. 하지만 주님은 말씀했죠. 주님 능력으로 할 수 있다고. 어둠 속에 갇힌 어린 양들 구조하기 위해 우리를 이 땅에 보내셨네. 빅토리 빅토리 주 능력으로 승리하리. 희망의 날 선포해 이 땅 가득 외치리. 빅토리 빅토리 주 사랑으로 나가리. 주님 사랑 내 맘속에 그 사랑을 너에게.
다윗 구조대 출동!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님은 우리들의 마음을 보셔. 겉모습이 아닌 중심을 보셔. 하나님의 능력으로 세상을 구조해.
준비됐나? 다윗 구조대 출동!
처음엔 두려웠죠. 하지만 주님은 말씀했죠. 주님 능력으로 할 수 있다고. 어둠 속에 갇힌 어린 양들 구조하기 위해 우리를 이 땅에 보내셨네. 빅토리 빅토리 주 능력으로 승리하리. 희망의 날 선포해 이 땅 가득 외치리. 빅토리 빅토리 주 사랑으로 나가리. 주님 사랑 내 맘속에 그 사랑을 너에게.
나와라 짠 변해라 뿅 마법을 원하지만 하나님의 방법은 그렇지 않아요. 나와라 짠 변해라 뿅 마법을 원하지만 하나님의 방법은 그렇지 않아요. 최선의 시간에 최고의 방법으로 놀라운 계획 안에 인도하시죠. 주님을 믿으며 주님을 기다려. 주님을 기다려. 아름다운 인내에 열매 맺어요. 주님을 믿으며 주님을 기다려. 주님을 기다려. 아름다운 성령의 열매 맺어요. 주님을 믿으며 주님을 기다려. 주님을 기다려. 아름다운 인내에 열매 맺어요. 주님을 믿으며 주님을 기다려. 주님을 기다려. 아름다운 성령의 열매 맺어요.
허브교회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나요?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들려주실까요? 모두 두 귀를 쫑긋 세우고 들어보세요. 먼저 지난주에 들었던 말씀을 생각해 보세요. 이제 아브라함과 사라는 아기를 가질 수 없을 만큼 나이가 많은 할아버지와 할머니가 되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하나님이 보내신 세 사람이 아브라함과 사라를 찾아왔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그들을 통해 아브라함과 사라가 내년 이맘때에 아들을 낳을 것이라는 약속을 주셨어요. 하나님이 주신 이 약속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림을 보며 함께 있는 가족들에게 말해주세요. 아브라함과 사라는 하나님의 약속대로 아들을 낳았어요. 그리고 이 아기의 이름은 바로 이삭이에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약속대로 아들을 주어 너무나 행복했어요. 그리고 이삭은 무럭무럭 잘 자랐어요. 아브라함의 가족은 어떻게 지내고 있을까요? 아브라함과 사라는 하나님이 주신 아들 이삭을 아주 많이 사랑했어요. 어느 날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셨어요. 아브라함아, 내가 사랑하는 아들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거라. 거기서 이삭을 바쳐 번제를 드려라.
우리 친구들, 번제는 양이나 소와 같은 동물을 불에 태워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제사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동물 대신 이삭을 대신 제물로 바쳐 번제를 드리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아브라함은 하나뿐인 아들을 잃게 되고 말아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명령을 하신 거예요. 아브라함은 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을까요? 다음 날 아침이 되자 이삭을 데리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산으로 갔어요. 아브라함은 불과 칼을 들고 이삭은 번제에 쓸 나무를 들고 산에 올라갔어요. 이삭은 제물이 없는 것을 이상하게 여겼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물었어요. 아버지, 불과 나무는 있는데 하나님께 바칠 양은 어디에 있나요? 그 양은 하나님이 준비하실 거란다. 산 꼭대기에 도착한 아브라함은 번제를 드릴 제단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그 위에 나무를 올리고 이삭을 묶어 제단 위에 눕혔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삭을 바쳐 제사를 드리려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할 수 없었지만 순종했어요. 아브라함은 이삭을 번제로 드리기 위해 칼을 높이 들어 올렸어요. 그때 하늘에서 소리가 들렸어요. 아브라함아, 멈추어라. 그 아이에게 손을 대지 마라. 내가 하나밖에 없는 아들보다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는구나. 하나님은 순종하는 아브라함을 보시고 기뻐하셨어요. 그리고 번제로 드릴 숫양을 준비해 주셨어요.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 양으로 번제를 드렸어요. 하나님은 그분을 믿고 순종한 아브라함에게 하늘의 별과 같이 많은 자손을 주시고 구원의 복을 주시겠다고 다시 약속하셨어요. 우리 친구들, 아브라함은 어떻게 자신이 가장 아끼고 사랑하는 귀한 아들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었던 걸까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무척 많이 사랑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명령에도 순종했던 거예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자신이 가장 사랑하는 하나뿐인 아들을 하나님께 드릴 만큼 하나님을 사랑하는지 알고 싶었던 거예요. 전도사님과 함께 오늘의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시험을 받았을 때 믿음으로 이삭을 제물로 바쳤습니다. 그는 하나님께 약속을 받았는데도 아들을 바칠 준비를 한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십칠 절 말씀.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믿음으로 아들을 바치라는 말씀에 순종했어요. 아브라함은 오랜 시간 동안 기다려 얻은 하나뿐인 아들 이삭을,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줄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 드릴 만큼 하나님을 사랑했던 거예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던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해야 해요. 주일은 교회에 와서 예배를 드리는 날이에요. 그런데 다른 친구들이 교회에 가지 말고 함께 놀자고 해요. 놀이터에 가거나 키즈카페에 함께 가자고 해요. 그럴 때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럴 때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교회에 나와 예배드려야 해요. 혹은 나를 괴롭히는 친구가 있어요. 그 친구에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는 서로 사랑하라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그 친구를 사랑하고 사이좋게 지내야 해요. 때로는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이해할 수 없고 또 순종할 수 없는 마음이 들 때도 있어요. 그럴 때 우리는 아브라함을 생각해야 해요. 오랜 시간 동안 기다려온 아들을 하나님께 바칠 만큼 하나님을 사랑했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던 아브라함을 꼭 기억해야 해요. 그래서 어떠한 하나님 말씀에도 믿음으로 순종하며 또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전도사님과 함께 이렇게 한번 외쳐볼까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요. 우리 친구들 모두 잘했어요. 이번 한 주간에는 우리 친구들이 기억하는 하나님 말씀을 기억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지내보기로 해요. 그럼 전도사님이 기도로 마무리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 함을 배웠습니다. 때로는 하나님 말씀을 이해할 수 없고 또 순종할 수 없는 마음이 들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럴 때마다 아브라함을 기억하게 해주세요. 아브라함이 하나뿐인 아들을 하나님께 드릴 만큼 하나님을 사랑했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것을 우리 모두가 꼭꼭 기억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